요즘 학교 앞 문구점에 다시 부활한 장난감이 있습니다. 만지면 물컹물컹해서 굉장히 재밌는 질감을 가지고 있는 플러버가 그 주인공인데요. 플러버라고 하면은 가물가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따 만나보시면 금방 아실 겁니다. 어린 시절에 이런 거 많이들 갖고 놀았었죠.
그렇죠. 어린 시절 학교와 문방구에서 많이 팔았었는데, 그런데 이 장난감 플러버 속에 우리가 몰랐던 과학 원리가 숨겨져 있고요. 또 이 원리가 첨단 과학에도 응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사이언스 매거진에서는 플러버 속에 담긴 첨단 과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한양대학교 기초융합교육원 최정훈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장난감 플러버 속에 과학적인 원리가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어떤 원리가 숨겨져 있는 건가요?
네. 네, 요새 이제 또 문방구에 많이 등장하기 시작하죠. 근데 이거 여기는 뭐냐면 어, 폴리비닐 알코올하고 붕산 소디움 두 개가 반응해서 어, 만드는 겁니다. 그러다 그것뿐만 아니라 또 어, 실리퍼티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오래전서부터 많이 쓰던 건데 그런 것들이 바로 이제 그런 어, 특성을 갖고 있는 물질입니다.
예, 플러버, 제가 일단 찾아보니까 flying rubber, flying rubber 해서 날아가는 고무다라는 뜻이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이게 만져보면 사실 액체도 아닌데 고체도 아니고 좀 어중간한 형태거든요.
음,
이게 어떤 건가요?
네, 이건 한번 보여드리면은
예, 어, 가지고 나오셨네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보면은 어, 영화 속에 또 이런 장면들이 나와요.
예.
어, 뭔가 어 점성도 갖고 있네, 아, 탄성도 갖고 있네.
음, 예.
그런데 요거 가지고 이제 끈적끈적하지만은 또 이렇게 하면 통통 튀기면 탄성을 갖고 있는 이제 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합쳐서 점탄성 물질이라고 어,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하나의 유변학 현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예.
그렇군요.
유변학 현상.
네.
어. 이제 재밌는 장난감인 줄만 알았는데 여기에 이제 굉장히 과학이 많이 숨어 있고 과학적인 물체였는데 플러버의 특성을 좀 더 잘 설명하기 위해서 어떤 또 실험을 또 준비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실험인가요?
어, 여기 한번 어, 예, 이게 실리콘 화합물입니다.
예.
예.
실리콘 화합물인데 사실 여기 보면은 실리콘 화합물들이 아주 굉장히 말랑말랑해요.
네.
아,
보통 말랑말랑한 거를 망치로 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푹 들어가겠죠?
푹
네.
예.
들어가겠죠. 그럼 한번 이거를 살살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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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주 굉장히 말랑말랑한 물질이었죠. 어, 껌같이 말랑한데 망치로 치니까 이런 탄성을 갖게 되는 그런 특성을 갖게 되겠죠.
음,
어, 이게 지금 보고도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네.
어, 굉장히 특이한데 저희가 직접 쳐도 똑같은 반응이 나오는 건가요, 그러면?
어, 그럼요. 네. 또, 네.
아, 그렇군요. 알고 보면 이렇게 이제 플러버처럼
음,
네.
액체와 고체의 성질을 좀 동시에 가지고 있는 물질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어, 조금 아까 뉴스에 보였지만 아이스크림 있죠.
예.
예.
아이스크림도 이런 특성을 이제 갖고 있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마요네즈.
네.
한번 마요네즈는 한번 보면은 짜면은 모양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예. 그렇죠.
그러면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고체입니까, 액체입니까?
어, 중간 형태니까 객체? 두 개 합쳐서? <laughs> 예, 좀 어려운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 이 고체면은, 어, 고체면은 우리 빵에 발라 먹을 수가 없겠죠.
예.
네.
그렇죠.
근데 외부의 힘에 의해서 어때요? 어? 그게 액체 상태로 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의 힘에서 액체 상태, 또 어떤 거는 탄성을 갖고 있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그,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 것 주변에 보면은 치약도 있죠.
예.
어? 치약뿐만 아니라 케첩도 어, 그런 특성을 갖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버터도 그렇고, 어,
음.
음,
이런 것들이 주변에 이게 굉장히 우리 생활용품 속에 엄청나게 많이 있고, 또 고체 페인트 있죠.
예.
고체면은 페인트 안 칠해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붓을 대면은 이게 힘에 의해서 액체 상태로 돼가지고 붙여붙여서 벽에다 또 칠할 때 액체 상태고, 또 여자분들이 화장할 때 어떻게 합니까?
음,
뺨 때리죠.
예.
탁탁 또 왜 때립니까? 미워서 때리는 게 아니라, 어?
잘
<laughs>
이게 잘 먹으라고.
스며들어. 예.
예.
스며들까 힘을 주면은 액체 상태로 변해서 잘 스며들게 하기 위한 거가 되겠습니다.
음.
음, 이런 것들이 이제 유변학 성질을 이용한 것들, 그러니까 물질의 변화와 흐름을 잘 연구해서 그런 성질들을 첨부한 것들인데, 이걸 이제 얘기를 듣다 보니까 영화 속의 한 장면이 떠오르거든요.
네. 네. 네.
저희가 화면으로 준비했는데 화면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크리스찬 베일, 모건 프리만 굉장히 유명한 배우들이 같이 나와 있고요. 뭔가 장, 오! 장갑을 끼고 뭔가를 만지니까 갑자기 위에서 밑에서 뭔가 확 올라오는,
네, 배트맨이
다 올리고
예.
만지니까 단단한 물질이
단단해지죠. 예?
예.
단단한 물질인데, 어, 사실 이 영화에서는 전기장으로 이제 했는데,
생겼어요. 예.
예.
전기장뿐만 아니라 자기장으로도 이제 가-, 어, 가능합니다.
아,
자,
예.
네.
여기서 보면은 제가 한번 시험 보면은 어때요? 흐느적 흐느적거리는 물질이죠. 예?
풍선처럼 생겼는데요. 예, 예.
풍선처럼 이 안에 이제, 어, 자, 어, 자기 유변 유체가 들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놓으니까 어때요?
그렇군요.
딱
소, 어, 소,
오.
흐느적 흐느적거리는 물질이었는데
소,
예.
딱딱하게 딱 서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어?
어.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자기 유변 유체라고 이제, 어, 얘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미래, 예? 첨단, 그러니까 스포츠카, 스포츠카 서스펜션이면 진동 있죠.
예.
막 심한 거. 이거는 스프링으로 제어가 안 돼요.
예.
그러면 이 자기 유변 유체를 가지고서 제어를 하거나, 또는 이제 군사용 허머 자동차 있죠.
음. 예.
진동 막 험한 데 다니는데 그거를 제어할 때도 다 이걸 이용해서 하고, 하고 있고, 미래는 이전 두루마리 티비 같은 데 있죠.
네. 음.
이런 것들도 쫙 펼쳐지게 할 때 이런 특성을 이용해서 이전, 어, 응용을 하게 됩니다.
음.
사실 저는 이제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잘 상상이 안 가거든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미래 사회 좀 더 다양한 활용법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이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미래에 쓸 수 있는 활용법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지금 어, 사실은 최근에도 이제 첨단으로 나온 거가 이제 있게 있는데 그 헬멧 있죠.
예.
예.
그 헬멧은 굉장히 우리가 쓰기 딱딱하고 머리 체형이 안, 어, 안 맞으면은 그게 쓰기 힘든데 이런 헬멧을 어, 를 보통 때는 말랑말랑하다가 충격을 받으면 단단해지는 이런 헬멧이 예, 스위스의 한 회사에서 이걸 응용해서 이제 만들었고 또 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많이 연구하는 거가 방탄조끼.
예. 음. 예.
방탄조끼가 굉장히 불편하죠. 근데 총을 탁 맞으면은 이제 단단해지는 이런 특성을 이용해서 어 지금 그 방탄조끼라든가 아니면은 이전 어 암벽화, 어?
예.
암벽화라든가 또는 에프원 경기 타이어 있죠. 어? 에프원 경기 타이어도 이런 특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아스팔트 틈새에 끼어들어 가지고 마찰력을 최대한도로 하게 하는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응용돼서 있, 사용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굉장히 이런 소재를 가지고 방탄조끼를 만든다거나 헬멧을 만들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좀 더 안전한 삶을 살 수 있고 또는 이제 뭐 경찰관이나 소방관들도 좀 더 안전하게 자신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물론 그렇겠습니다. 네네.
네. 전 세계적으로 이제 유변 협회가 설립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까지 발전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기초융합교육원 최정훈 교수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